요즘 진짜 할 게 없는 것 같아. 어몽어스랑 막 다른 것들 좀 나와가지고 게임 좀 하겠다 싶었더니만 남자 스티커 월컵 벌써 세 번째 하면 또 똑같은 사람 또 저기 하고. 그림자복도 싫어. SCP도 싫어. 그림자복도 재미없어. 밸런스 게임도 했죠. 리틀 나이트메어 했습니다. 이은날도 한 거잖아. 왜 자꾸 다 한 거 추천해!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악녀님 아이패드 어떠신가요? 어제 친구랑 엄청 재밌게 했어요. 푸진 게임입니다.
아이패드 한번 쳐볼게요. 아, 이거 좀 어색한 사람이랑 해보고 싶은데 이런 거는. 나 존댓말 쓰는 사람 누구 없냐? 나 어색한 사람 없다고? 내가 존댓말 쓰는 사람 없나? 두구님? 김두구님? 김두구님이랑 하면은 봉팔이가 <laughs> 오늘 강재랑 그거 하기로 했는데 뉴페이스 찾기? 강재 연락이 없네. 모카한테 전화해서 장난쳐야지.
여보세요?
뭐해?
나 방송 물어봤잖아.
안 물어봤어. <laughs> 안 물어봤다고.
<laughs> 아, 불사할래?
뭐해? 안 해.
불사할까?
아, 싫어.
<laughs> 방송.
<laughs> 뭐해? 안 물어봤어!
아니, 물어봤잖아!
<laughs>
뭘 얘기하고 싶은 거야?
나 심심해.
<laughs>
우리 시청자들이 모카 형님이래.
맞아.
너 근데 왜 모카 형이야?
오씨. 아니, 트위치에 왔는데, 모카를 하고 싶었는데, 누가 써가지고.
응. 이미 있었어? 그럼 모카님 하면 어땠어?
님보단 형이 더 친근하잖아.
아닌데?
그럼 너는 모카님이라 그래. 나도 악녀님이라 그럴게. 악녀님.
<laughs>
공팔이도 아까 불서한다던데? 악녀 안 하고 있었어? 같이 하는 줄 알았어. 오늘 불서할까 생각 중이었 9시에 어몽어스 하기로 해가지고.
누구랑?
공파랑.
공파 같은 애랑 놀지 마.
공파 같은 애가 어떤 애인데? 공파도 맨날 그 소리 하던데. 아, 누나 나만 믿고 다른 사람 다 믿지 마 이러면서 친해지지 말라고.
그거는 김봉팔한테 물어봐. 공파 같은 애랑 놀지 말라고 똑같이 <laughs> 말할걸.
걔네들이 일단 친하긴 해? 안 친하잖아. 내가 가서. 공팔이가 공파 싫어한다 그랬어.
나 친구 소개시켜주라. 목소리 좋은 남자.
목소리 좋은 남자? 내 주변에 목소리 좋은 남자는 대부분 악녀가 다 알고 있을 건데? 그 분야에 완전 <laughs> 넓적발이던데, 넓적발.
어. 근데 그것도 그렇긴 한데. 근데 다 나랑 너무 친해져가지고 이제 감흥이 없어. 나 <laughs> 너무 친해졌어.
<laughs>
안 친한 사람이 필요해. 근데 너 목소리가 좋잖아. 목소리 좋은 사람들은 목소리 좋은 사람들 많이 알고 있잖아.
아, 딱히 그렇진 않던데, 사람은.
아, 그래? 모카 너도 혹시 막 더빙 같은 거 좀 잘해?
더빙?
응.
어떤 더빙?
뭐 성대모사 아니어도 그냥 더빙 같은 거.
어느 정도는?
봉팔이랑 같이 그런 거 많이 했었거든. 그래서 나중에 게임 같은 거 할 때 여자 배역 같은 거 너가 해주면 안 돼?
그래?
응.
나 좋지. 미리 연락 줄 거지?
아니? 당일날 부를 건데? 연락 하나도 안 하다가 당일날 바로 불러가지고.
<laughs> 아, 실시간이야?
봐.
갑자기 찾아오면은 그런 걸로 부른 걸로 알게. 오늘 아니지?
아, 오늘은 아니야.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게임이 없어가지고.
<laughs> 오늘 아니지? <laughs> 할 게 없어. 불사할래?
김봉팔 불러보자.
걔네 끝났대.
응.
개 털리고 왔대.
불러서 두 개 까자. 야!
여보세요.
언니, 인보님 벌써 밟는 거 실화냐?
저 아까 봉팔님이랑 철비님이랑 개두드리 맞고 지금 살려달라고 계속 빌다 왔거든요. 못 살겠어요.
<laughs> 바다
이 거지 같은 게임.
아니 너 나 심심해.
청소하고 왔어.
불서 각이다. 불서 나하자.
<laughs> 봐봐, 다 똑같은 소리 한다니까.
아, 진짜 미쳤어. 다 불서에 미쳤다고. 저번에 불서 하다가 모카 씨가 담배 피러 간 거 기억나 얘들아?
뭐?
<laughs>
담배도 피러 갔어요? 나는 그때 자러 갔잖아.
담배 피러 가고 그래.
아, 나 비싼 것만 펴.
야.
와.
<laughs>
그때 짜증나가지고 소주 병나발을 불던데.
맞아. 쨍그랑 소리 나가지고 왜 그러냐 그랬더니 개빡쳐가지고 소주병으로 책상 내려쳤다고 막 그랬었잖아 그때 모카야.
와.
미안해, 내가 니다이림 빙의해가지고.
그래. <laughs> 리들링 해가지고.
그래서 다들 오늘 뭐 블랙 서바이벌 하실 건가요?
악녀가 심심한데 블서는 하기 싫대. 근데 하는 게임이 블서밖에 없대.
내가 차마 여기서 내가 VRChat 타자고 꼬실 수는 없을 것 같아. 맨날 하는 것이면 병신 게임 그거.
그래.
개 병신게임.
어? 제가 1600시간 태운 게임을 어떻게 병신 게임이라 할 수 있어요, 진짜?
야, 봉팔아. 그래서 나 새로운 사람 좀 소개시켜달라고 모카한테 계속 얘기하고 있었어.
나 근데 아는 사람이 없어. 앵보 목소리 좋은 사람 있어?
목소리 좋은 남자 누가 있을까? 저도 걔 찐따여갖고 불러봤자.
맞아, 앵보는 사실 찐따보다 맞아서.
에? 뭐라고요?
아니 왜 본인이 말했잖아.
야, 오늘.
본인이 찐따라고 했잖아. 그치? 안 그랬어 안 그랬어? 너?
근데 이게 본인이 얘기하는 거랑 다른 사람한테서 얘기하는 거랑 다르죠.
사과해. 나 기분 나빴어. 사과하면 받아줄게.
미안, 내가 잘못했다 진짜로.
<laughs> 바지 벗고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니? 옷을 한번 벗겠어요.
<laughs>
불소도 달리면서 1등 해야지.
그럼 일단은 우리 4명에서 하는 걸 지금 찾고 있는 거지?
아니,
아니?
나 할 거.
악녀 모르는 사람 찾고 있는 건데? 요즘 찾기 어려운 게 아니라 너가 많이 뒤지고 다녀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그것도 맞아. 내가 이미 많이 다 알고 있어서.
이분 저음톤인데 라고 생각하면 거의 알고 있어.
보고 모르는 척하면 안 돼요 그냥?
아, 불러봐봐. 누군데? 누가 있는데? 아, 뭘.
예, 예.
야, 그 뭐냐, 너 혹시 악녀라고 알아?
아니, 유튜브에서 봤어.
여기 계시거든?
어.
한번 인사 좀 나눠볼래?
어, 안녕하세요.
아, 광수님.
악녀님, 안녕하세요.
방송하시는 분 아니세요? 아, 저 몇 번 롤하는 거 봤어요.
어.
롤하면서 막 욕하면서 키보드 때려 부수는 거 봤던 것 같은데?
아, 제가 원래 게임할 때는 좀 정신 나가가지고 안 좋은 것만 보셨구나.
아, 아니, 평소에도 다 그러시는데 왜.
오늘 처음 보는데 어떻게 평소를 아세요?
아니, 방송할 때. 방송 평소에.
아, 방송할 때.
방송할 때.
방송?
나 자주 봤는데, 와, 진짜 팬이에요.
저도 사실 지금 예은님 방송 켜놨거든요.
<laughs> 예은이요? 제 이름 어떻게 아세요?
킹무이키, 킹무이키.
아, 킹마이키.
관심 있어 계속 봤거든요.
아, 저한테 관심이 많으셨네. 감동이에요.
아, 그쵸. 아, 제 친구의 우결 파트너셔가지고.
아, 근데 왜 봉팔이 같은 애랑 친구를 하세요?
그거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떤 누나가 소개시켜줬던 것 같은데. 어떤 누나였는데 그 기억이 안 나네.
그 미친 애.
빨간색 머리였는데.
아, 미친 애네. 왜 그런 애는.
그 누나 개쓰레기긴 해. 그 누나 쓰레기 무단투기하는 것도 봤어, 나.
아,
쓰레기가 쓰레기를 버리네.
그 누나가 그 뭐야, 봉팔이라는 애 바닥에다가 그냥 버리고 그냥 가가지고 쓰레기 무단투기인데 그거 신고해야 돼요. 쓰레기 중에 왕쓰레기잖아, 왕쓰레기.
방생해버려. 방생.
저번에 지하철 타다가 그 누나가 갑자기 노약자 좌석으로 가더니 할아버지 뺨따구를 때리더니 나오라고 그러더라고.
아, 그 누나 많이 변했네,
어?
이거 노 약자석이어갖고 약자들 바로 나오라고 한 건네.
생각보다.
아니 모카야, 지금 쟤네들이 지금 날
개웃기네.
어.
가지고 저렇게 장난치잖아. 빨리 뭐라고 해줘.
아니, 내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그게 나잖아. 지금 나 얘기가지고 나가지고 지랄하는 거야?
아, 나 누구 얘긴가 했네?
두드리 맞아봐.
나야 나. <laughs> 대놓고 빨간 머리라고 막 쓰레기를 무슨 너?
아.
할아버지 뺨을 때리고.
그래서 우리 이제 뭐 할 거야?
우리 다 헤어져야지 이제.
이제
아, 다시 헤어지는 거야?
어.
거야 이게?
강수님 남겨두고 다 나가면 되는 거지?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모카 형님 내가 사람 잘못 봤네.
무슨 소리야? 모카 저번에 시가 피고서는 소주병으로 봉팔이 머리통 칠라 그랬다니까?
그것도 혹시 불서 때문이야?
자다가.
강수님 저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어떻게.
죄송해요.
<laughs> 나 새로운 사람 한 명 아는데 초대할까?
몰랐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좀 초면이라서 낯 좀 가려도 되나요?
<laughs>
아니 안 돼요 그거. 왜 가릴라 그래요 그렇게.
그럼 다 보여드릴게요.
어?
다 오픈해 주세요.
네.
네.
<laughs>
아, 저 어쩐 일로 이렇게.
아 저희가 처음 뵙는 분한테 갑자기 찾아가가지고 디스코드 친추 걸고 전화 걸기가 컨텐츠거든요 지금.
아, 네네네.
그래서 그분이 우리 방에다가 구독권 5개씩 쏘는 게 목표거든요.
아, 목표를 이루기까지 하실 노력이 있나요?
솔직히 아무것도 없긴 한데 구구님 정도 되는 사람이 저희 만나기 쉽지 않거든요.
어? 야!
아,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만나기 힘든 거는 진짜 봉팔님 아니세요?
진짜 이거.
생일날 만나기로 했거든요? 안 온다 그래갖고 못 갈 것 같다 그래서 그래 어쩔 수 없다 했는데 그날 밤에 블랙 서바이벌 하고 있더라고. 나는 뭐 존나 어디 아파가지고 못 온다는 줄 알았어.
그 전에 스케줄이 있었어. 밤에는 그걸 했고 밤에는
아, 알았어. 그러면 인정하지.
김두근님 왜 저 생일날 저는 왜 안 부르셨어요?
하이브를 줄까.
미안합니다.
<laughs>
내년에 오세요. <laughs> 내년에 어디 고급 식당 가가지고 무한으로 즐기죠.
아, 내년 9월 18일 날? 아, 좋네.
내년 9월 18일 스케줄 비워두세요.
그럴 거면은 좀 제대로 사과해 주시겠어요? 네, 이런 식으로 어물쩍 넘어가는 건 정말 마음에 안 드네요.
예? 예? <laughs> 아, 일단 그 생일 파티에 초대하지 않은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미친 새끼네요.
네. 네.
제가 씨발놈이었네요. 예.
맞아요.
네.
좀. 아, 전 못 받아드리겠네요.
예.
죄송합니다.
어떻게 해야 받아주실 건데요?
모르는 사람 한 명만 소개시켜주세요.
모르는 사람 한 명이요? 어떻게 저희 형이라도 좀 괜찮으시다면.
네, 좋아요. 그럼 그렇게 그분.
저희 형 일 성실하게 잘 다니고 저희 형도 저랑 좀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진지하게 한번 연락 한번 해보시죠.
아, 맞다. 두구님 잘생겼지, 참. 봉팔아, 두구님한테 잘해. <laughs>
봉팔이도 잘생겼잖아요.
어?
맞아, 봉팔이도 잘생겼지.
<laughs>
뭐 이 자식아?
<laughs>
잘생겼잖아. 니 개 미남이잖아.
그래서 전화 왜 거셨어요, 두구님?
니들이 걸었잖아!
욕먹을 있어서 거신 거 아니에요?
저한테 할 말 있으신 거예요?
아, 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요.
예, 예.
아, 근데 궁금증이 해소될 거. 왜 생일날 안 오셨나 좀 궁금해서 전화 걸었는데 블랙 서바이벌 하느라 좀 바쁘셨다고 하셔가지고 게임이 중요하죠.
아, 그게 궁금했구나.
뭐.
앞으로 게임할 때 어디 초대하고 막 이런 생각 하지 좀 마세요. 아시겠어요?
아, 예, 예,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왜 전화하셨어요?
아니, 왜 전화했냐고 저희가 물어봤잖아요.
그래요.
아, 저는 목적을 말했으니까 이제 두 분이 말씀해 주셔야죠, 저한테.
저희는 뭐 전화하는데 이유는 족도 없었어요.
맞아요. 이제 가보시면 됩니다.
오늘 통화 즐거웠어요?
두구님 잘 가세요.
예, 그래요. 예.
네네. 다음에 전화할 때는 좀 이런 식으로 전화 걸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다음부터는 좀 사전에 협의를 하고 전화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하고.
그 전화하기 전에 할 말과 못할 말 같은 거 싹 다 정리해가지고 좌뇌 우뇌에다가 딱 정리해놓고 그리고 전화 거세요.
그치? 그리고 저한테 50만 원씩 입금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 아시겠어요?
잠깐 메모 좀 할게요. 50만 원씩 입금 후에 <laughs> 할 말 안 할 말 생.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어요. 잘 아셨으니까 다음에 전화 꼭 거세요.
예. 예, 예.
네.
미친놈들.
<laughs> 김도군님 왜 이렇게 웃기지? 저는 방송 원래 하셨던 분이었나?